안녕하세요, 깨주부입니다. 요즘 더워도 너무 덥죠? 아직 삼복더위 시작도 안 했는데 너무 덥습니다. 더운 여름에는 물김치만한 반찬이 없는데요. 전에 열무 물김치도 하고 물김치 많이 했는데요. 오늘은 특이한 양파 물김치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양파는 고기를 먹을 때 상당히 좋고요. 혈관 건강에 굉장히 좋기 때문에 고혈압 있으신 분들은 정말 챙겨 드셔야 되죠. 그리고 그 아삭한 식감도 식감이고 국물도 이게 양파가 익으면서 달달한 단맛이 나오잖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양파 물김치를 만들어 볼게요. 자, 준비한 재료는요. 메인인 양파들을 준비했는데요. 아무래도 적양파가 만들어 놓으면 예쁘잖아요. 그래서 적양파 네 개를 준비했어요. 이게 화면에 다 안 담기네요. 네 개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하얀색 양파, 흰 양파 두 개를 준비했어요. 그 다음에 실파를 준비했어요. 쪽파 가격이 요즘 굉장히 센데 실파는 상, 조금 상대적으로 가격이 저렴해서 실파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한 반줌 정도 돼요. 그 다음에 국물용 홍고추를 준비했어요. 홍고추 일곱 개입니다. 홍고추가 굉장히 실하게 크게 생겼네요. 그 다음에 얘는 같은 색깔인데 홍청양이에요. 고명용으로 쓸 거고요. 마늘도 한 줌 준비했습니다. 생강은 기호에 따라 넣어주셔도 되는데요. 넣어주실 때는 아주 약간만 넣어주시면 되고, 저는 오늘 생강 없이 갈 겁니다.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양파 이제 썰어 줄게요. 자, 썰어 주시는데요. 이렇게 약간 도톰하게 넓게 썰어 주세요. 한 삼 밀리미터 정도? 그 정도 너비로 썰어 주세요. 자, 양파를 이제 절여 주셔야 되는데요. 굵은 소금입니다. 사분의 삼 컵 정도를 이용해서 절여 줄게요. 자, 이렇게 한 시간 정도 절여 주시는데요. 이게 중간중간 위아래를 바꿔 주셔야 됩니다.
됐어. 김치 국물을 만들기 위해서 홍고추를 갈 겁니다. 믹서기에. 자, 갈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그냥 뭐 송송 썬다고 생각하는 것보단 좀 더 길게 대충 썰어주시면 돼요. 양파 반 개 같이 갈아줄게요. 고명용 홍청양을 썰어주는데요. 저는 어슷 썰어주겠습니다. 물김치 같은 데 넣을 거는 이렇게 어슷 썬 게 나중에 보기가 좋아요. 실파 집어먹을 수 있게 한 사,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썰어주세요. 홍고추랑 양파를 믹서기에 갈아줄게요. 갈다 생각이 났네요. 새우젓을 국물은 빼고 두 큰술 넣어주세요. 자, 마늘을 또 잊어먹었어요. <laughs> 이게 왜 이러죠? 마늘 갈아주세요. 자, 한 두세 번 절이는 중간중간 이렇게 위아래를 바꿔주세요. 김치 국물이 맑아야 되니 채반에 걸러주겠어요. 생수 이 리터를 이용할 거니까요. 여기다가 생수를 부어줘 가면서 걸러주세요. 찹쌀풀도 같이 걸러주세요. 이게 많이 묽으면 상관없는데 여기 조금 되직한 느낌이거든요. 자, 이러면은 나중에 덩어리들이 돌아다닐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걸러주세요. 요즘 배값이 너무 비싸죠. 배가 한 개에 만 원이 넘기도 하고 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배 대신에 배 음료를 준비했습니다. 자, 요거 한 캔이에요. 한 캔 넣어주시고요. 건더기가 거의 없어서 이거는 안 걸렀어요. 멸치액젓 세 큰술 넣어줄게요. 매실액 세 큰술 넣어줄게요. 자, 이러고 저어주세요. 재료들이 잘 섞이게 저어주세요. 절여진 양파는 두 번 정도 헹궈줍니다. 물에다.
물 빠진 양파를 김치통에 넣고요. 준비해둔 김치 국물을 부어주겠습니다.
이거는 촬영분에 안 들어갈 거야.
위에 썰어둔 실파랑 청양고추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양파 물김치가 완성됩니다. 상온에서 반나절만 두셨다가 냉장 보관해서 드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깨주부의 시원한 양파 물김치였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